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읽겠습니다. 예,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읽겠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오늘 그 말씀에 믿음이 오기 전에 믿음이 온다는 거예요. 이십오 절에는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믿음이 온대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에 대한 수많은 교훈들을 알아요. 삼 년 동안 사도 바울은요, 아니 그 베드로는요, 사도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는 처음부터 알았어요. 첫 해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걸 다 알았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의심한 적은 없잖아요. 그를 믿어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잖아요. 근데 살면서 그는 제자들과 이렇게 물어봐요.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데 믿음을 더해달라는 거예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는다고 하는데 내게 믿음이 더 있었으면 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이 믿음이, 이것은 마치 이 구약은 구약의 그림자에 의하면요, 어린 양의 피를 칠하라 다 따라서 했습니다. 그래서 어린 양의 피를 칠하고 그 밤에 어린 양의 고기를 먹으면서 그 집 안에 있습니다. 그런 집마다 장자가, 어, 애굽의 장자는 다 죽었는데 어린 양의 피를 칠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집안에, 집안에는 아무도 죽지 않았잖아요. 어린 양의 피로 하나님의 진노가 지나갔잖아요. 근데 홍해 바다가 갈라져요. 성경에서는 믿음으로 홍해 바다가 갈라졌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모세와 함께 그들은 믿음으로 홍해 바다가 갈라진 곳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이 믿음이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어린 양의 피를 칠할 때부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주님은 처음부터 구원이 애굽을 나와서요, 그 애굽의 고역, 그 무거운 짐을 지는 인생, 거기에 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는 게 구원이잖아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갈 믿음이 없는 거예요. 애굽을 나올 믿음은 있었는데요, 가나안에 들어갈 믿음이 없었잖아요. 근데 그 사이에 이제 출애굽을 한 지 일 년이 됐습니다. 일 년 동안에 주님이 하늘의 모양을 가지고 성막을 만들게 했잖아요. 성막을 만들었는데 성막이 만들어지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들어왔어요. 성막 안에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시는 거예요. 성막을 만드는데 일 년이 된 것이 민수기입니다. 성막이 그 안에 임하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로 하는 바로 직전에 사십 명, 그 사십 일 동안 열두 지파의 대표, 그 믿음의 대표잖아요. 그 열두 지파 중에 가장 믿을 만한 사람들을 보냈을 거 아니에요. 보내는데 갔다 와서 하는 말이 들어가면 죽는다는 거예요. 아니, 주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을 했잖아요. 지금 세상 사람들도 다 아는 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땅. 이렇게 들어가면은 좋은 땅이라고 하나님이 말했잖아요. 근데 뭐라고요? 정탐꾼들이 돌아오면서 하는 말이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들어가면 죽는다는 거예요. 그 땅은 거민을 삼키는 땅이래요. 주님이 말씀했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을 눈으로 보고 하잖아요. 그래서 포도송이를 두 사람이 메고 와야 될 만큼 풍성한 땅인 것을 알았잖아요. 아니, 거기에 풍성한 땅이라는 것을 알고 왔는데 그들이 입에서 하는 말이 뭐예요? 들어가면 죽는다는 거예요. 거기 네피림의 후손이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믿잖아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잖아요. 그런데 이 믿음이요, 생명을 얻고 생명을 누리는 믿음이 아닐 수가 있어요. 이게 광야에서 구름 기둥을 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매일 만나를 먹잖아요. 매일 만나를 먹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갈 믿음은 아닐 수가 있습니다. 이 구약의 그림자에 의하면요, 오늘 읽은 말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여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이 믿음이 오기 전에는 다들 율법 아래 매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이요, 어, 내가 뭐를 해야 되는데, 우리 속에요, 늘 모자란 거예요. 아, 내가, 내가 기도 생활을 해야 되는데, 기도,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은 알아요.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도 알아요. 심지어는요, 기도하면은 문제가 해결될 거라는 것도 알아요. 근데 여러분, 그런데도 기도가 안 돼요. 주님께는 감사해야 된다는 것도 알아요. 근데요, 그분을 바라보면은 우리를 감사할 삶으로 인도한다는 것도 알아요. 근데 감사가 되진 않아요. 여러분, 여기는 막혀 있잖아요. 이것이 뭐예요? 율법에 막혀 있는 거예요. 율법에 막혀 있다는 것이요, 우리가 또 하나의 증상을 아는 것이 육신의 일에 막혀요. 육신. 여러분, 육신은 뭐냐면, 이 육신은 우리가요, 육신에 막히고 육신에 부딪혀져요. 육신의 문제에 걸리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시험과 연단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시험을 허용하세요. 성경에 시험이 아주 많이 나와 있잖아요. 왜요? 우리가 육신에 매여 있는 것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갈라디아서에서 오늘 읽은 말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여 있다는 거예요. 계시될 믿음까지 갇혀 있느니라. 믿음의 때라는 단어는 없어요. 이것은 문장상 집어넣은 거예요. 그 성경을 문자 그대로 써야지 이것이 보이는데, 계시될 믿음까지 갇혔느니라. 갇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성경에 항상 광야에는요, 광야에 갇혀 있다 그래요. 광야에는 씨를 뿌릴 수 없는 땅입니다. 광야에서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를 먹고 살아요. 그렇지만은 만나를 먹지만은요, 씨를 뿌려서 땅에서 파종할 수가 없잖아요. 만나는 하늘에서 주지 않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 땅이에요. 근데 가나안 땅은 아니죠. 가나안 땅은 그 땅에 들어가서 씨를 뿌리면 추수하고 파종하는 땅이에요. 열매를 맺는 땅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요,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아니하면 삶의 열매가 없는 거예요. 삶의가 없는 것이요, 주님은 열매로 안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들을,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 이 믿음은 선물이에요. 그분이 믿어지는 거예요. 이 구원이 이십삼 절, 아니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이십오 절과 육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여러분, 이게 구원받는 거예요. 믿음이 온 후로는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않아요. 초등교사가 그 율법, 율법이에요. 그 율법 아래에 매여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의 많은 영역이요, 이 법이 뭐예요? 법에 걸리는 거예요. 법에 걸리는 것이 이 율법에 걸려요. 여러분, 우리가 혹시 그 경찰에 티켓을 띄어서요, 어, 보험료가 띄고 이제 이 점수가 조금만 더 생기면, 한 번만 더 걸리면은 만약에 서스펜션이 돼서 운전도 못하게 돼봐요. 어떻게 돼요? 저는 그, 그런 경험이 있어서 그 일 년 동안 그게 점수가 없어질 때까지 이 법에 매인 것을 늘 기억이 돼요. 법에 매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더 이상 티켓을 띄면은 이 운전면허가 정지되니까요. 어때요? 법에 매이는 거예요. 이제는 법을 잘 지켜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경찰만 보이고 그리고 다 지키는 거예요. 표, 표시, 표시판에 속도가 얼마가 되나 항상 이러고 살아야 됐어요. 그러니까 운전이, 어떤 사람들은 취미가 운전이라고 그러잖아요. 스트레스가 있으면은 운전하면은 다 풀린다 그러잖아요. 근데 율법에 매이면은요. 율법에 매이면은 운전이 거기에 매여서요, 조심하게 되고 이제 걸리면 안 된다. 이게 다 율법에 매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 생각, 생각, 우리 생각 속에요. 아, 내가 뭘 해야 되는데, 내가 저런 걸 하면 안 되는데, 여러분, 이렇게 매이는 것이 율법에 갇혀 있는 거예요. 거기에는 율법을 지키면은 다 지키고 나면은요, 이것이 율법을 지키지 못한 거에 대한 것이 이것만 회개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아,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이 믿음은요, 주님은 믿음이 오기 전에는 그때까지는 율법에 매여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갈라디아 삼 장의 말씀을 봤는데요. 그동안 우리가 집중했던 말씀은 여기에요. 어디냐면은 갈라디아서 삼 장, 삼 장 일, 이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예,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왜냐하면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이 눈앞에 보이는데 누가 너희를 꾀더냐. 왜냐하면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이게요, 처음 믿을 때는 대부분이요, 처음 믿을 때는 다른 걸 모르니까요. 아무것도 모르니까는 주님을 바라보게 돼요. 아무것도 모르니까. 거부만 하지 않으면은 그냥 듣기만 하는 거예요. 놀랍게 성경은 약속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복음을 듣, 들으면 어떻게 해요? 들으면, 들으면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는 거예요. 들으면 성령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이 절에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듣고 믿음으로냐. 듣기만 해서 성령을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요, 점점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우리 속에 자아가 부인되지 아니하고요, 점점 자아가요, 아, 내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기 때문에, 내가 무언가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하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스스로를 오해하게 될 수 있습니다. 저 자신도 그래요. 제가 이 새벽 기도를 매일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어떤 때는요, 하나님, 내가 이 새벽 기도의 설교 말씀이 하나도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보통 십오 분을 설교하는데 이거 십오 분 동안 나눌 것도 안 떠오릅니다. 이럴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요, 주님 나는 못합니다. 근데 그럴 때요, 오히려 내가 준비가 안 되고 하나도 생각이 안, 안 떠오를 때, 이때는 제가 주님을 의지하게 되죠, 온전하게. 근데 그렇게 되면은 어, 주님이 저에게 말씀을 맡기시고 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요, 거꾸로요, 내일은 이 설교를 해야 되겠다. 설교가 미리 다 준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아, 그 다음 날은 이 설교를 하면 좋겠다. 설교가 더 떠오르는 거예요. 미리 다 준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요, 오히려요, 말씀이 다 준비가 되는데 이거 주님이 역사하지 않는구나. 오히려 준비가 안 됐을 때는 역사하는데 준비가 돼서는 역사하지 않는 거예요. 왜 그렇겠습니까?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내가 하게 됐다는 것이 율법의 행위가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요, 아, 내가 요즘은 신앙생활을 잘 하니까 주님이 역사하실 거야.
이런 믿음이 생긴다면요, 이 믿음은 율법의 행위를 싸서 행동을 잘 했기 때문에 역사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히려 있잖아요. 하나님, 제가 요즘 내 행동이 말이 아닙니다. 화를 내서 안 될 때는 화를 내게 되고, 감사보다는 짜증이 나오고, 어, 나는 지금 불합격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요, 오히려요, 이럴 때 십자가의 주님만을 바라보게 되면은 오히려 그때 주님이 우리 속에 긍휼로 역사하십니다. 오히려요, 신앙생활을 지금 잘 못한다고 생각할 때요, 십자가의 주님만을 바라볼 수가 있어요. 주님 보시기에 맞아. 너는 지금 너의 좋은 행동, 너의 율법을 지킨 행동을 의지하지 않고 나만 바라보는구나. 그럴 때 주님은 오히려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오늘의 마지막 구절인데요. 갈라디아서 삼 장 삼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여러분, 성령으로 시작했다는 것은 아무것도 모르고 주님을 바라볼 때는 오히려 성령님이 자격도 없는데 은혜로 역사해요. 문제는 이제는 신앙생활을 내가 좀 한다. 이제는 내가 좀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도 행하고, 이게 생길 때예요. 이게 뭐예요? 율법의 행위예요. 율법의 행위는 육체로 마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하는 선한 행동을 믿고 의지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십자가 아래서 하나님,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그럴 때에 주님을 바라볼 때요, 믿음이 온 후로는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다. 지금 주님을 바라볼 때에 이 믿음이 주님으로부터 선물로 주시기 때문에 우리 속에요, 시험이 물러나고 육체를 따라하는 거에 거치지 않고 은혜가 은혜로, 은혜가 회복되고 은혜로 깨어나는 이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미안합니다. 한 구절만 더 봐요. 지금까지 한 이 예화가요, 한 구절 안에 들어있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이 갈라디아서의 이 두 가지 차이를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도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여기 차이가 있죠. 처음에는 이것을 기록한 이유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래요. 이건 다 믿잖아요. 다 믿는데 또 그 다음에요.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이 말이에요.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뭘까요? 여러분, 생명을 얻게 되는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 믿음을 선물로 얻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이 시간에 주님만 바라봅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신 주님만 바라봅니다. 우리를 모든 죄에서 씻음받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소유를, 소유를 삼으시는 주여, 아무것도 한 것이 없을 때에 십자가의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주님, 성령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주님, 이 새벽에 우리가 이 말씀을 의지하여 다시 기도할 때에 주님 역사하시옵소서. 우리의 좋은 행위도 믿지 아니하고 우리가 돌이켜야 될 행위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저 십자가의 주님만을 바라볼 때 주님 부활 생명이 역사할 줄로 믿나이다. 주님, 아무 행위가 아니라 십자가에서 이뤄놓으신 주님이 행하신 일만을 바라게 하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